안녕하세요, 스모킹 타이거입니다. 이번 탐방지는 수원 살짝 아래에 있는 동네 화성에 위치한 장난감 백화점입니다. 지난 시간 탐방한 화성 토이스타 다음으로 방문한 장소인데요. 조금 늦게 올리고 있어요. 예.
장난감 사러 가는 길 맞아?
내비가 조금 으슥한 길로 안내해줘서 장난감 보러 가는 길이 맞나 싶긴 했습니다. 여튼 이렇게 차 한 대 보이지 않는 길로 슝슝 달리다 보면 아무리 봐도 마키타 공구백화점 같이 생긴 외관을 자랑하는 장난감 백화점이 나오긴 합니다. 이때까지는 내가 아는 장난감이 맞나 의심의 끈을 놓지 않긴 했어요. 어이 무서워. 다행히도 입장에서 보니 동심의 세계가 펼쳐져서 아, 일단은 살았구나 싶었고요. 건물이 크다 보니까 건프라를 찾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 사전에 여기 사장님께 전화를 드렸을 때 있긴 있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을 뿐이시긴 했죠. 예. 제가 좀 전에 무슨 공구상가 같다고 했죠. 보쉬 드릴 장난감을 발견했습니다. 진짜 별게 다 있네요. 은근 재밌습니다 이거. 1층에는 프라가 없고 2층에 있을 것 같아서 올라가 봤습니다. 2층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데요. 생각해보니 방문객이 아무도 없어서 촬영이 편하긴 해도 살짝 무섭더라고요. 무서워. 안쪽으로 쭉 걸어오시면 이렇게 비비탄 총이 보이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장난감 매장에서는 총 근처에 프라가 있습니다. 무조건입니다. 100%입니다. 뒤에 이렇게 소량의 건프라가 있는데 좌측에 공업용 기계 토이들이 있습니다. 아니 여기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진짜. 뭔지 모를 SD 친구들이 있었고 상단에는 MG 페넥스가 있었습니다. 이거 진짜 요즘은 쉽게 안 보이는 친구들인데 수원에서는 계속 보이는 게 신기하네요. 병점 토이플러스에도 있었거든요 이거. 아무튼 유니콘 계열에서는 뇌절 단계까지 간 친구지만 또 막상 모으다 보면 없으면 섭섭한 친구라 좋든 싫든 필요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옆에는 제가 좋아하는 MG F91 2.0이 있었고 참 이쁜 친구인데 인기가 크게 없는 게 조금 아쉬울 따름인 친구입니다. 저랑 동갑이니까 친구가 맞기를 할 겁니다 아마. 예, 우리 친구 맞지? MG 더블 라이저도 있었습니다. 저는 크게 애정하지는 않지만 경험상 일단 건담이고 주인공 기체이며 떡대도 큼지막해서 입문자에게 선물하면 꽤 효과가 굉장한 키트 중 하나입니다. High Resolution Astro Red Frame도 있었고 그 옆에 토이스토리 친구들도 보입니다. 여튼 많이는 없었고 요만큼 있긴 했는데 조합이 조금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뭐야 이씨.
나오는 길에 추억의 베이블레이드도 시원하게 go shoot 한번 해주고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원에서 유명한 빵집이라고 해서 들렸다가 예, 그냥 예. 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